안녕!
안녕.
오늘 지인이하고 컴퓨터로 체스 대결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이기는지 볼게요. 이겨보시죠. 킹 앞에 있는 폰은 어떻게 해요? 두 칸.
두 칸.
네, 한 칸 가면 안 돼요. 두 칸. 나이트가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올려서 혼내주고요. 어머, 나이트 안 도망갔네요. 그럼 뭐예요?
Thank you.
그렇죠. 잡아주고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럼 화이트가 이제 뭐 하면 돼요? 폰 두 칸 올려서 중앙을 차지하고요.
차지한다.
그렇죠. 비숍이 나와가지고 지금 뭐예요? 지금 체크하면은 이때는 뭐 하면 돼요?
작은 기물로 받는.
그렇죠. 오, 너무 잘한다. 상대방이 castling 했는데 그건 뭐예요? 작은 걸로 큰 것도 얌얌 쩝쩝. Thank you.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나이트 나와야죠. 어떤 나이트? 킹 쪽에 있는 나이트가 중앙으로. 그렇죠. 나오고 상대방이 폰 잡았어요. 괜찮아요. 화이트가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때는 폰 한 칸 올려서 나이트 한번 혼내볼까요? 어디로요? 그렇죠. A3 올려서 혼내주고 이놈 하게 도망갔어요. 화이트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비숍이 나와가지고 퀸 공격해볼까요? 나이트가 도와주니까 비숍이 G5 가가지고 그 비숍 말고요. 다른 비숍이 퀸 공격할 거예요. 더 쭉 가서 더, 더. 그렇죠. 왜냐면은 어두운 색깔이니까 어두운 색깔로. 그렇죠. 공격. 자, 이때는 뭐예요? 상대방이 퀸이 도망가야 되는데 안 도망갔어요. 그럼 비숍으로 네, thank you.
Thank you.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화이트는 어떻게 하면 이길까요? 퀸이 움직이고요. 비숍이 나와도 돼요. 비숍 나와볼까요? 비숍이 한 칸만 나와보죠. 나와본 다음에 castling 해볼까요? 네, 킹을 두 칸 가고 왕을 안전하게 보호했죠.
Castling.
이제는 뭐 할까요?
나이트가 안 나갔으니까.
오, 나오세요. 네, 나와도 돼요. 네, 좋아요. 기물을 최대한 중앙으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할 거예요? 비숍이 한 칸만 나와볼까요? 더? 비숍이? 네, 좋아요. 온 다음에 상대방의 반응을 보고요. 화이트가, 나이트가 중앙으로 가볼게요. 어떤 나이트가? 네, 맞아요. 걔가 중앙. 그렇죠. 완전 잘했어. 지금 100점 만점에 100점이야. 지금 나이트로 비숍 잡는 것도 좋은데 그거 말고요. 빨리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좀 더 고민해 보세요. 개인적으로 나이트로 잡은 다음에 비숍 잡은 다음에 퀸이 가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이기고 싶으면은 그냥 나이트로 비숍 잡아도 돼요. 유리하니까 잡아도 돼. 다른 것들, 네, 그렇죠.
또 공격.
잡겠죠? 이때는 누가 나오면 좋아요? 룩이 나와도 되고요. 룩이, 그렇죠. 한 칸 나와도 되고요.
한 칸 더.
네.
지금 상대방이 폰 올려서 폰 잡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폰으로 폰 잡는 것도 좋지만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더 좋은 게 있는지 살펴봐야죠. 선생님이라면은 폰으로 잡으면은 룩이 나오거나 나이트 나오면서 또 공격하니까 차라리 나이트가 B5로 갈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폰으로 잡고 상대방이 룩으로 나왔을 때 다르게 하면 되겠다요. 폰으로 잡아도 돼요. 네. 잡고 어차피 퀸이 있으니까 많이 유리해서 김을 교환하면은 화이트가 손해볼 건 없어요. 비숍이 움직이고 싶어요? 근데 비숍보다는 차라리 그거 움직일 거면 퀸이 나오는 게 좋은데, 퀸 나오면은 이제 비숍이 잡히니까는 비숍이 어디로 갈 거예요? 그러면 그냥 C2로 가볼까요? 한 칸만 뒤로 빠져볼까요? 한 칸만 뒤로? 오케이. 좋았어요. 괜찮아. 폰 두 칸 올려서 나이트 공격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폰 두 칸. 그렇죠. 잡으면 되죠. 자, 그렇지. Thank you. 퀸이 두 칸 올라와 볼까요? 퀸. 나이트 지켜줄 겸. 그럼 이땐 퀸으로 누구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잡을 수 있어요. 누구를요? 퀸하고 비숍하고 힘이 두 배죠. 퀸으로 폰 잡을 수 있어요. 어떤 폰? 반대쪽 거 잡아야 돼요. 그거 잡으면은 A6 있는 거 잡으면은 폰한테 잡혀요. 그거 잡아도 안 돼요. 룩한테 잡혀요. 폰한테 잡혀요. 퀸으로 다른 H7에 있는 폰. 비숍이 도와주니까. 뭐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천천히 해도 돼요. 빨리 안 해도 돼. 룩이 두 칸만 올라와 볼까요? 나이트가 위험하니까. 룩이 나와서 그렇지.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나이트 줘도 될 것 같긴 한데 퀸이 체크한 다음에 폰 잡고 그냥 해도 이길 것 같아요. 퀸이 어떻게 한다고요? 체크하고 그 다음에 잡고요. 그 다음에 비숍이 와서 공격. 못 잡죠? 핀 걸려 있으니까 이 퀸에 핀 걸려 있으니까 잡고 체크. 또 룩이 있으니까 룩으로 잡아야지 뭐예요? 체크메이트. 퀸으로 잡으면 킹이 도망가요. 하지만 룩으로 잡으면 뭐가 되죠? 체크메이트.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인사. 안녕.